안녕하세요. 맑은샘한의원 최기창 원장입니다. 보시는 영상은 교통사고 상해로 저희 한의원에 내원해 주신 분들을 위한 안내 영상입니다. 교통사고를 당하면 충돌로 인해 상체가 흔들리면서 경추와 요추 부위에 심한 손상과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런 증상은 사고 직후보다 시간이 흐를수록 더 심해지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조기의 치료가 중요합니다. 저희 맑은샘한의원에서는 추나교정, 한약 처방, 약침, 봉침, 그리고 물리치료, 온열요법 등으로 교통사고로 인한 통증과 후유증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우선 추나치료는 한의사가 직접 손과 신체의 일부를 사용해 경직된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이완시키고 틀어진 골격을 바로잡는 교정법으로 결림과 통증을 줄이고 몸의 상태를 정상으로 회복시켜줍니다. 추나치료는 사고당 이십 회까지 시술 가능합니다. 약침은 한약재의 유효성분을 추출해 주사기로 직접 주입함으로써 약재의 효과와 침의 효과를 모두 얻을 수 있는 치료 방식입니다. 봉침은 정제한 벌독을 혈자리에 주입, 주입함으로써 강력한 소염작용, 통증 완화작용으로 근육과 인대의 기능 회복을 도와줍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관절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어혈이 쌓여 통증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어혈을 빠르게 제거해야 합니다. 한약은 체내에 쌓인 어혈을 빠르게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되며 약해진 근육, 인대, 뼈, 관절을 강화하며 정신적 불안감까지 해소해줍니다. 한약 처방은 십일 분씩 총 이 회까지 처방 가능합니다. 끝으로 많은 분들이 자동차 보험을 통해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얼마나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지 물으시곤 하는데요. 자동차 보험 치료는 사고가 난 수상일을 기준으로 삼 주까지는 매일 치료가 가능하시며 삼 주 이후부터 십일 주까지는 주 삼 회, 십일 주 이후부터 이십사 주까지는 주 이 회, 그리고 수상일로부터 이십사 주 이후에는 주 일 회가 치료가 가능합니다. 모든 치료는 초기에 잡는 것이 중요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보험 적용을 받는 진료 일수에 제한이 생기니 사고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 밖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병원에 전화를 주시기를 바랍니다.